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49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가 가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19장 9절에서 15절 말씀, 그리고 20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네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히 믿게 하려 함이니라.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아뢰었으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할 것임이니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위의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삼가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 그런 자에게는 손을 대지 말고 돌로 쳐 죽이거나 화살로 쏘아 죽여야 하리니 짐승이나 사람을 막론하고 살아남지 못하리라 하고 나팔을 길게 불거든 산 앞에 이를 것이니라 하라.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백성에게 이르러 백성이 성결하게 하니 그들이 자기 옷을 빨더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준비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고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하니라.
20절에서 25절 말씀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 곧 그 산 꼭대기에 강림하시고 모세를 그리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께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또 여호와에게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히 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사온즉 백성이 시내 산에 오르지 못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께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들에게 알리니라. 아멘. 지난 18세기 영국이 5대양 6대주를 누비며 다닐 때에 수없이 많은 배들을 띄웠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는 적지 않은 많은 배들이 침몰되곤 하였습니다. 배들이 자주 가라앉게 된 큰 이유는 짐을 너무 많이 싣고 다녔기 때문입니다. 그때 사무엘 프림솔이라는 사람이 이것을 연구하고 조사해서 영국 국회에 한 법안을 제출하여서 통과시켰습니다. 그 법의 이름이 적재 한계선이라는 법이었습니다. 일정한 짐을 실은 배가 일단 물 위에 띄워지면 그 배가 물에 닿는 부분에 선줄을 긋고 그 이상은 절대로 초과해서 짐을 더 못 싣게 하는 법입니다. 우리가 지금도 큰 배를 보면 배 아래에 노란 선, 하얀 선이 그어져 있는데 이 선을 프림솔이란 사람이 제안했다고 하여 프림솔 라인이라고 합니다. 일단 이 선이 물에 닿으면 그 이상 짐을 실을 수가 없습니다. 이 선은 생명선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속에서도 하나님이 정하신 프림솔 라인, 하나님이 정하신 영적인 경계선이 있음을 알게 되어집니다. 여호와께서 산에서 말씀을 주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산기슭에서 더 이상 올라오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만 오르게 하셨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그들에게 가려워진 하나님의 모습을 보고 싶어하는 욕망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결하지 못한 백성들이 하나님을 보는 것은 스스로 멸망을 자초하는 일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호기심을 따라 하나님을 보기 위해 정해진 경계선을 넘지 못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경계선을 쳐 놓으시고 넘지 못하게 하신 경계를 넘어섬으로 멸망의 구렁텅이에 빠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이 쳐놓으신 경계선을 넘어서 잘못된 길로 빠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인간의 본질을 망각하고 하나님처럼 선악을 알고 싶은 욕망을 제어하지 못하고 하나님이 정하신 경계를 넘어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자신들뿐만 아니라 온 인류를 사망의 구렁텅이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사무엘상 6장에 보면 경계선을 넘어 들여다보아서는 안 될 법궤 안을 들여다보다가 벧세메스 사람들 가운데 5만 70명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금하신 영역을 넘어 자신들의 호기심을 채우려고 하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짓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유익한 만큼만 알려주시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만큼만 보여주십니다. 그 밖에 하나님이 남겨두시고자 하시는 신비는 신비로 남겨두어야 합니다. 그 신비를 파헤쳐 이해하려고 하나님이 금하신 경계선을 넘을 때 곧바로 멸망의 길로 치닫게 되어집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신앙의 영역에서 하나님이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영역을 뛰어넘어 자신들의 논리와 상상력으로 하나님을 설명하고 알려고 하다가 이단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과학의 영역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생명의 영역을 침범하여 생명을 인위적으로 조작함으로써 생명의 존엄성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도는 마침내 인간을 멸망에 이르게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영역에서든지 말씀이 가라 하시는 만큼만 가고 말씀이 멈추어라 하면 멈춤으로 우리의 영적인 프림솔라인 하나님이 정하신 경계를 지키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정하신 경계선을 넘었으므로 멸망의 자리로 나아갔는데 오늘 우리 모두는 어떤 영역에서든지 말씀이 가라 하시는 만큼만 가고 말씀이 멈추어라 하면 멈춤으로 우리의 영적 프림솔라인 하나님이 정하신 경계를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기도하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